없다고 해야 맞겠지만 현실은 다르잖아요.
다 똑같은 일이죠. 근데 우리 처가에서 그걸 그렇게 안 봐요.
솔직히 청소하는 분이랑 의사가 똑같다고 말할 수 있어요?
한국 사회는 직업을 사람의 정가처럼 다룹니다. 직업은 신분이 되었고 명함은 서열표가 되었습니다. 누구는 명함을 자랑하고 누구는 그 명함조차 없습니다. 누군가는 직업을 말하며 고개를 들고 누군가는 직업을 감추며 고개를 숙입니다.
우리 아빠는 의사야.
우리 아빠는 경찰이야.
우리 아빠는
아이들이 친구 아버지 직업 따라 서열을 나누는 걸 보면 마음이 아프죠.
혼인 선호도 전문직 1위, 서비스직 블루칼라 최하위. 혼인율 전문직 83%, 단순 노무직 26%. 직업 차이로 결혼 거절 사례 증가. 같은 사회, 같은 시간, 같은 공간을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들의 직업만 보고 존중할지 무시할지를 정합니다. 사람보다 직업이 먼저 보이는 사회. 이건 단순한 인식 문제가 아닙니다. 이건 철학의 실패입니다. 그리고 이 문제를 정확히 꿰뚫은 철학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우리는 존재가 아니라 소유로 사람을 평가하고 있다. 그의 이름은 에리히 프롬입니다. 같은 인간인데 왜 어떤 직업은 박수를 받고 어떤 직업은 말조차 꺼내기 어려울까요? 우리는 언제부터 무슨 일을 하느냐가 어떤 사람인가를 대신하게 되었을까요? 에리히 프롬, 1900년에 태어난 유대인 철학자이자 심리학자입니다. 그는 두 번의 세계대전을 겪으며 물었습니다. 왜 인간은 인간답지 못한 삶에 익숙해졌는가? 그의 대표작 소유냐 존재냐에서 프롬은 현대 사회의 병을 정확히 짚어냅니다. 우리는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소유하는 방식으로 살아간다. 프롬이 말한 소유 양식은 나는 무엇을 가졌는가로 나를 정의하는 삶입니다. 나는 부장이고 나는 아파트가 있고 나는 아이를 명문대에 보냈고 내 존재는 내가 가진 것의 목록이 됩니다. 이 구조 속에서 직업은 가장 강력한 소유가 됩니다. 직업이 곧 사람의 값이 되고 명함 한 장에 인간의 서열이 매겨집니다. 프롬은 말합니다. 소유 양식은 비교와 경쟁, 불안을 낳고 타인의 인정을 잃을까 두려워하며 살아가게 만든다. 그래서 많은 이들이 말합니다. 나는 누구보다 열심히 살아왔는데 왜 이렇게 허전할까? 이 정도면 잘 살았다고 생각했는데 왜 나는 부끄럽지? 프롬은 말합니다. 그건 우리가 존재하지 않고 소유의 기준으로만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병은 특히 중년에 깊게 스며듭니다. 직업을 소유처럼 여기는 사회. 이 구조는 어떻게 만들어졌고 우리는 왜 빠져나오지 못하는 걸까요? 이어서 프롬이 말한 소유의 덫에 갇힌 우리 삶을 깊이 들여다봅니다. 우리는 알게 모르게 직업으로 사람의 가치를 판단하고 직급으로 인격의 높낮이를 정합니다. 하지만 이런 구조는 스스로 만들어낸 게 아닙니다. 우리가 살아온 사회가 그렇게 설계되어 있었던 겁니다. 첫 번째는 서열화된 노동구조입니다. 대리, 과장, 차장, 부장 이 단어는 업무 분장이 아니라 사람의 격을 나누는 계급표처럼 작동합니다. 같은 사무실에 앉아도 직급에 따라 말투가 다르고 명함 한 장에 담긴 직책이 존중받을 수 있는 범위를 결정합니다. 두 번째는 자녀 교육과 직업 인식의 연결입니다.
아빠는 대기업 다녀.
엄마는 공무원이야.
어린 시절부터 직업이 곧 신분처럼 주입됩니다. 넌 아빠보다 더 좋은 직업 가져야 해라는 말은 결국 지금 아빠는 부족하다는 선언이 됩니다. 세 번째는 결혼 시장에서의 직업 서열화입니다. 결혼정보회사 프로필에는 성격이나 가치관보다 직업과 직장명이 먼저 등장합니다. 의사, 변호사, 공무원은 선호 직업 상위권, 택배기사, 서비스직은 하위권. 사람이 아니라 그가 가진 직업이 결혼 조건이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직업이 정체성 그 자체가 되어버린 현실입니다. 직장 없이도 당당할 수 있을까요? 퇴직한 뒤에도 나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프롬은 말했습니다. 소유 양식에 익숙한 사람은 그것을 잃는 순간 존재의 불안을 느낀다. 20년을 한 직장에서 일하고도 회사 이름이 지워지면 스스로도 사라진 것 같다는 사람들. 그건 개인의 약함이 아닙니다. 그건 소유 중심 사회가 만든 존재를 지우는 시스템입니다. 이제는 물어야 할 때입니다. 우리는 왜 이렇게 살아왔는가? 같은 팀인데도 같은 회사를 다니는데도 말투와 행동이 달라집니다. 과장님과 대리님 사이에는 보이지 않는 거리가 있습니다. 작은 회사의 팀장은 대기업 신입 앞에서 괜히 위축됩니다. 우리는 사람을 회사 이름으로 판단하는 데 익숙해졌습니다. 학부모 모임에서 삼성, 교사, 공무원이라는 말이 오가면 택배 일을 하는 아빠는 입을 다뭅니다. 그 직업이 부끄러워서가 아니라 세상이 그렇게 만들어놨기 때문입니다. 아이에게 우리 아빠 뭐하냐는 질문이 왜 이렇게 무겁게 들릴까요? 직업이 다르면 사랑받을 자격도 달라지는 걸까요? 회사 이름이 사라지자 그를 부르던 사람들도 하나둘 줄어듭니다. 카카오톡 단체방에서 조용히 퇴장한 알림창, 회사 출입증을 반납하고 돌아가는 발걸음, 그 순간 존재까지 지워진 기분이 듭니다. 말로는 직업에 귀천이 없다고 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우리는 그 사람이 무슨 일을 하느냐에 따라 말투를 바꾸고 태도를 바꿉니다. 청소하는 사람, 간병하는 사람, 운전하는 사람, 배달하는 사람, 그들이 없다면 우리는 하루도 살 수 없습니다. 그런데 왜 그들을 존중하지 않을까요? 직업은 역할일 뿐입니다. 존엄은 모든 인간에게 동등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은 사회라면 지금이 바꿀 때입니다. 프롬은 말합니다. 나는 무엇을 가졌는가가 아니라 나는 어떤 사람인가를 물어야 한다. 존재 양식으로 살아간다는 건 더는 내가 가진 것으로 나를 설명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이제 우리는 연습해야 합니다. 직업이 아니라 존재로 살아가는 방식을. 예를 들어 누군가 당신은 누구입니까? 라고 물었을 때 우리는 보통 땡땡 기업에 다닙니다. 땡땡 직업을 갖고 있습니다. 라고 답합니다. 그건 틀린 게 아닙니다. 다만 거기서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나는 다른 사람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사람입니다. 나는 남들 기준이 아니라 내가 진짜 괜찮다고 느끼는 걸 따르려 노력하는 사람입니다. 이런 가치 기반의 나를 덧붙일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존재 양식으로 살아가는 첫걸음입니다. 존재 양식은 말로 가르칠 수 없습니다. 아이 앞에서, 배우자 앞에서 어떤 얼굴로 하루를 살아가는지로 전해집니다. 아빠는 무슨 일을 하니? 가 아니라 아빠는 어떤 사람이야? 라는 질문이 필요합니다. 존재 양식은 나 자신에게만 적용되는 게 아닙니다. 타인을 어떻게 대하는지에도 스며 있습니다. 명함보다 표정을 먼저 기억하고 직업보다 말투를 먼저 존중하는 것. 그것이 바로 존재의 시대를 다시 여는 방식입니다. 프롬은 말했습니다.
존재는 연습을 통해 가능해진다. 삶을 바꾸는 건 거창한 결심이 아니라 작은 태도의 전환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우리는 직책 없이도 나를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존재하는 삶은 생각보다 가까이에 있습니다. 우리는 오래전부터 남의 눈치를 보는 문화에 익숙해졌습니다. 어릴 때부터 들었죠. 남들 다 하는데 너만 왜 그래? 학교에선 성적 순위로, 사회에선 직업으로 줄을 세웠고 심지어 퇴직 후에도 무슨 일 하세요? 라는 질문은 그 사람을 판단하는 기본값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모 딸은 대기업 들어갔대. 그 집 아들은 판검사 준비한대. 직업엔 귀천이 없다는 말이 있지만 현실에선 여전히 많은 사람이 자기소개 대신 위축된 침묵을 선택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는 방식이 아닌 보여지는 방식으로 평가받는 사회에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준은 대개 직업이라는 프레임으로 포장되어 있죠. 그러니 아무리 성실히 살아도 직업이라는 한 줄로 폄하되는 순간 그 사람의 존재 전체가 누락됩니다. 에리히 프롬은 말했습니다. 소유 중심의 사회는 인간의 존엄을 파괴한다고. 존재 양식은 남의 평가가 아닌 내가 나를 어떻게 살아내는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당신의 아이는 기억할 겁니다. 아빠가 어떤 명함을 가졌는지가 아니라 매일 퇴근 후 어떤 얼굴로 들어왔는지, 그리고 말없이 곁에 있어주던 그 시간을. 그래서 결국 남는 건 직업이 아니라 어떻게 살았느냐는 기록입니다. 에리히 프롬은 말했습니다. 인간은 사랑할 수 있을 때 가장 인간답다고. 존재의 삶은 누군가를 진심으로 대할 수 있는 힘에서 시작됩니다. 당신의 가치는 직업이 아니라 지금까지 살아온 태도에 있습니다. 누군가 하겠지, 내가 꼭 바꿔야 하나, 지금 이대로가 편한데. 그 마음 잘합니다. 하지만 사회의 시선은 당신처럼 먼저 바꾸는 사람으로부터 조금씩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제는 보여주기보다 살아내는 삶을 선택할 시간입니다. 당신의 생각에 작은 흔들림이 있었다면 다음 영상에서도 그 흔들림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